체
You have been spotted. Op four located a bomb.
오, shit.
Protect it.
아니!
어디 어디서 어디서 당했냐?
핑카. 아니, 씨발. 게임하기 싫네.
하지마 그냥. 그만하자 이제.
아니, 차에게.
그렇게 짜증 날 때면 슬슬 이제 끌 때가 맞긴 해.
아니야, 그래도 할 거야.
아니 그만하자. 니 몫은 내가 할게.
어?
편안하게 열려있는 니 몫은 내가 할게.
너 어디 갔어? 어, 여기 있네. 나만 예준이, 아, 여기 있다. 오, 씨!
어디서 들어오냐 얘네. 나 그냥 나 그냥 나 로밍미라 안 크고.
예준아, 에어풀 가자!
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.
한 번 더 나가, 한 번 더, 한 번만 더!
같이 싸우자.
나가, 너도! 왼쪽으로 나가!
One op four remaining.
드르르르. 뭐라 나, 나 그냥 무지성 돌격. 무지성 돌격!
Friendly is victorious.
나 현창으로 잡음. <laughs> 오잉?
이렇게.
무지성 돌격.
오잉?
오!
<laughs>